어머니에게 인사를 시키려고 당신을 처음 고향 마을에 데리고 간 날, 밤의 마당에 서 있을 때 반딧불이 하나가 당신 이마에 날아와 앉았지. 그때 나는 가난한 문학청년, 나 자신도 이해 못할 난해한 시 몇 편과 머뭇거림과 그 반딧불이밖에는 줄 것이 없었지. 너무나 아름답다고 두 눈을 반짝이며 말해줘서 그것이 고마웠지. 어머니는 햇감자밖에 내놓지 못했지만 반딧불이로 별을 대신할 수는 없었지만 내가 자란 고향에서는 반딧불이가 사람에게 날아와 앉곤 했지. 그리고 당신 이마에도. 그래서 지금 그 얼굴은 희미해도 그 이마만은 환하게 기억 속에 남아있지. 류시화님의 반딧불이였습니다.